제가 질병, 그러니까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꼈던 거가 중에 하나가 매핵기 증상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제 내과나 다른 이런 데서 이제 진료를 보시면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진료를 받고 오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으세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목에 걸린 느낌이 있고 삼켜도 안 삼켜지고 그리고 뱉어도 안 뱉어지는데 이걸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그리고 그런 증상 진단을 받으시는데 주로 또 그럴 때 가슴 통증이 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역류성 식도염 약을 복용하고 오시는데 이 경우에는 한의학적으로 화병에 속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경우는 꼭 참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화병이 오면 몸, 마음, 머리를 진정시켜 주는 거나 또는 항우울제를 투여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향정신성 의약품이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안 좋은 영향을 많이 주게 됩니다. 특히 뇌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주는 그런 항우울제인 경우에는 우리가 무기력해지고요. 또 운전할 때도 졸립기도 쉽고요. 그래서 사고 날 위험도 대단히 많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국 FDA에서는 SSRI라고 하는 향정신성 의약품인 이 항우울제에는 표기를 자살 충동이 있을 수 있다라고 꼭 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우리나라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향정신성 의약품을 먹을 경우에는 자살 충동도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일 당장 이걸 끊으실 수는 없어요. 따라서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시고 또 한의사하고 상담을 하셔서 천천히 천천히 줄여나가시고 또 한의학을 써서 그 약으로부터 벗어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장기적인 약 복용, 약물의 오남용은 반드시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원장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치료를 해봐야 되잖아요. 한의학에서는 이 화병 어떤 치료 방법으로 접근하고 있을까요?
네, 한의학에서는 화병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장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간이라는 장부하고 심장이라는 장부를 주로 보는데요. 물론 몸이 너무 허약한 경우에는 간뿐만이 아니라 콩팥에 물을 보태주는 약도 같이 병행해서 쓰기도 하지만 주로는 이제 간이라는 부분이 뭐냐면 간은 한의학적으로 나무예요. 나무는 가지도 잘 뻗어야 되고 뿌리도 잘 뻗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간이라는 나무가 뻗지를 못하고 어글댑니다. 그렇게 되면 간기 울결 증상이 오는데 이럴 경우에는 신경질이 나요. 그리고 분노도 나고 화가 많이 나죠. 그런 이유는 간이라는 장부의 감정은 성낼 노예예요. 화가 나는 감정을 가진 장부가 간이거든요. 따라서 화병의 증상으로 간기울결 증상이 많으실 경우에는 가미소요산이나 또는 귀비탕 같은 간의 울결을 풀어주면서 화를 잠재워주는 약제를 병행을 해서 치료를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심장이죠. 화병은 주로 심화병이라고 하는데 심장은 불이거든요. 너무 타오르는 증상이 많은 거예요. 따라서 얼굴에 붉게 다르고 오르거나 안면 홍조, 또 가슴이 터질 것 같고 이럴 경우에는 심하면 뭐 정신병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뭐 옷을 찢어버린다든가 이런 경우도 대단히 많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한의학적으로는 심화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육울탕이라든지 또는 아까 말씀 우리 박수현 원장님 말씀하셨는데 입안에 구강에 궤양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럴 경우에는 오복화독단, 또 입이 바짝바짝 탄다고 그러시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자음 양영탕을 병행하셔서 치료를 하시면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